지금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을 지금 우선 갖고 나왔는데요. 지금 현재 브레이크, 안전용 브레이크라고 해서 무효자 브레이크라고 해서 현재는 이 축을 연결하는 장치하고 브레이크가 연결을 해서 현재 전원이 없을 시에는 브레이킹이 돼 있고 전원이 들어가면 풀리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비상 정지 시나 아니면 정전 시에 지축의 회전이나 로봇 같은 데 관절에 사용하는 제품으로서 지금 저희, 저희 제품 표준형 브레이크 대비해서 두께는 이분의 일 정도 줄고 소비 전력도 지금 칠 볼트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소비 전력도 삼분의 일로 줄고 발열과 수명은 대폭적으로 늘려서 무게도 기존보다 이분의 일 정도 줄이게 돼서 공간적인 면이나 무게나 여러 가지 소비, 배터리를 사용하시게 될 경우 소비 전력도 다운될 수 있게끔 하는 판매하고 있는 비엑스알 엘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저희 본청은 독일의 스피치라는 전문 회사에서 저희가 그 한국의 독점 대리점 계약을 맺고 판매드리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클램프, 그 락 너트에 대해서 지금 현재 안쪽하고 외측을 잡을 수 있게끔 일체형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 외압 볼트를 조이게 되면 안쪽과 바깥쪽이 팽창을 하면서 축을 잡을 수 있게끔 하는 장치를 보시면 되고, 이거 같은 경우는 정밀한 제품에 최대한 저희 정도를 팔 미크론에 맞춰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하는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유압식 파워 락이라고 해서 기존의 기계식 파워 락의 문제점을 개선한 제품을 보시면 되는데, 이 제품이 저희 이티피라는 제품이고요. 여기 입력축을 연결하고 출력축을 연결해서 지금 현재는 자유롭게 움직이는데 이쪽에 가압 스크류 하나만 잠그게 되면 다 체결이 끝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탈부착도 용이하고 누구나 작업을 해도 별도의 공구 없이도 육 미크론의 정도를 낼 수 있게끔 하는 유압식 파워 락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자석 커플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양쪽에 지금 공간이 띄어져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쪽 축을 회전을 시키면 반대쪽도 공간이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회전을 전달할 수 있게끔 하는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 이쪽하고 이쪽 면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딱 붙게 되면 무균이나 환경이 이 공간이 필요하신 상태에서도 동력 전달을 하기 위해서 한쪽을 자석형 커플링을 이용해서 전달하실 수 있게끔 하는 장치로, 이건 최소 사이즈지만 대형 사이즈까지 다양하게 제품 라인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